나 누가 봐도 어, 미안해. 나 되게 당황했잖아. 어, 반가워.
개그계 버터 왕자 김해준.
어, 어떻게 보면 준이가 이렇게 유명 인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한다는 것 자체? 네, 주세요.
어,
근데 걱정하지 말아요. 저는 원래 평상시 톤이니까.
네네.
평상시 톤이니까.
태연 씨를 그냥 보니까 그냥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어떤
그런 얘기 있잖아요. 너무 아름다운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다라고 하잖아요.
음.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너무 아름다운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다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미안해. 어, 나 기억 잃었죠, 지금. 나 미안해. 나, 내가 지금 기억을 깜빡 잃었어.
야.
어, 어. 어, 너무 이목구비가 정말로 이렇게 난 너무 좋아. 아, 웃는 거 봐, 해맑게.
아, 이제 혜준 씨로 왔네.
아, 네네네. 네, 급하게 또 왔습니다.
아, 혜준 씨로, 예.
네네.
네. 파스타뿐만 아니고 어, 미안해요. 어, 나 원래로 돌아오니까 좀 덜 공격적이어서 어,
왔어, 왔어.
아, 예, 예.
잠깐 잠깐 왔다 갔다 좀 할게요.
예.
대답해, 바보야.
불러드릴게요.
어, 네, 고마워요.
저기서 쓰, 쓰시면 돼요.
네, 고마워요.
아, 나 우양. 어, 그래도.
어. 약간 늦게 뜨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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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딸.
케이크가 너무.
어, 어머.
해준.
아.
해준 씨.
나에게 해준, 자랑을 해준, 웃게 해준. 안녕하세요, 김해준입니다. 김해준의 또 이제 인사송이에요.